안녕하세요. 알리익스프레스 코리아 채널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현재 할인 중인 미니 피씨입니다. 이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천 개 이상 판매되었으며 평점은 사 점 구 점입니다. 가벼운 게임부터 문서 작업까지 모두 소화할 수 있는 사양입니다. 제품을 구매하면 오 일 뒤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컴팩트한 사이즈와 저소음 설계로 어디에나 설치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기본 에스에스디가 장착되며 윈도우까지 설치되어 있어 구매 후 바로 사용하면 됩니다. 후면부 단자와 전원 버튼입니다. 다양한 디스플레이 연결 옵션을 지원합니다. 제품을 구매한 한국인 리뷰를 살펴보겠습니다. 성능, 디자인, 크기, 윈도우까지 완벽 인정합니다. 배송 엄청 빠릅니다. 팬 소음도 조용하고 성능도 생각 이상으로 나옵니다. 만족스러운 후기를 보시고 구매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제품 링크와 프로모션 코드는 영상 본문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알리익스프레스 코리아 채널을 구독하시면 저렴하면서 쓸만한 물건 소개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